내가 향초 들고 뺑이 돌아볼까?
근데 이거 어차피 밴시가 후보에 있어서 다 들어가긴 해야 되거든?
음.
아니, 근데 그냥 그거지. 팬텀일 수도 있으니까 얼마나 안 보이는지만.
아. 어? 야, 수연아!
왜, 왜, 왜? 응? 들어갔어?
수연아! 수연아!
수인 들어갔어?
죽었어.
갑자기? 왜 들어갔어?
수연이 죽은 것 같은데?
야, 문 열린다.
수연이 죽었다!
아니, 왜 들어갔어, 갑자기? 아니, 얘 왜 들어간 거야?
수연이 두 번 죽었다!
<laughs> 진짜 죽었네.
야, 내 말이 현실이 됐잖아.
얘들아,
아니, 왜,
얘들아, 나 너네가 보여.
아니, 왜 들어간 거야?
<laughs> 나 냉장고에 저러고 hello. <laughs> 나 저거 사진 찍어줘.
우리 못 찍어, 너.
괜찮아, 내가 스샷 찍었어.
아니, 아니, 왜 들어간 거야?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아니, 진짜.
아니, 나 딱 발만 걸쳤는데 딱 하고 딱 하고 딱 하고 딱 해가지고
아니, 수연아.
발을 발을 헛디뎠단 말이야.
야, 야, 너 향초 있었잖아.
니한테 줬잖아.
나한테 안 줬잖아.
여기 던졌어.
무슨 소리야.
여기 던져놨어.
아이고, 유품이네, 아이고.
나 스샷방에 사진 올림. 나 한 번만 봐줘.
야, 잠시만.
알았어.
이거,
아, 뭐,
야, 잠깐만. 어, 어,
껌.
왜 날 그렇게 봐?
집,
어, 괜찮아.
것 같은데?
아니야, 안 죽어.
집에 가자.
<laughs> 너, 아니야, 안 울어.
울고 있는데?
나 들어왔어, 얘들아. <laughs> 들어가네. 죽었지만 들어왔어.
벽화 안 왔어, 벽화 안 왔어.
코믹, 코믹 메이플 스토리 마냥 나는 비록 죽었지만
아, 어디?
아니야, 나 방금,
나는 팬텀인 것 같아.
너희와 함께 할 거야. 죽었지만.
난 팬텀인 것 같아.
어, 가자.
나 근데 숨었는데 들어와서 죽였는데 이게 돼?
어, 너무 늦게 숨었어, 너무.
어. 너 향초도 없었잖아, 그리고. 향초 쓰고 들어갔으면 모르겠는데, 니 귀신이 눈앞에서 들어가는데 못 본 척 해주는 것도 한계가 <laughs> 있지.
나 방금 거 녹화했는데 볼래?
나 녹화했어.
밴시야.
벤시래, 얘.
아이씨.
<laughs>